안녕하세요. 테슬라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는 테슬라 다이아 핸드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13일 저의 첫 방송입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나 금융 전문가도 아닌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미국 주식에만 투자하고 있고 테슬라 한 종목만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 주도 팔지 않았으며 돈이 생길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테슬라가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에 상관없이 회사의 펀더멘털과 비전만을 생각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해 나가고 싶은 마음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성장성과 미래는 너무나 밝기 때문에 일명 단타를 하는 종목이 아닌 최소 5년에서 10년 가까이 길게 투자해야 하는 종목입니다. 장기 투자라는 것이 사실 말이 쉽지 실제로 실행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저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성장주라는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기업에 대한 공부가 밑바탕이 되어 있지 않다면 단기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멘탈이 흔들릴 것이며 결국 손해를 보고 팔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또 내가 잘 모르는 회사에 투자하게 되고 결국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테슬라 장기 투자야말로 가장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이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성공적인 테슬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얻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테슬라에 대한 정보와 이슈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